ID4, ID4입니다. ID4 전기차고요.
Herr Kotschak, bitte zum Empfang. Herr Kotschak, bitte.
실내를 보면 이렇습니다. 되게 더 내연기관보단 좀 더 심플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제 시동이 켜지면 불이 나오는 거고, 저기 컵홀더랑 저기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는 팔걸이가 이렇게 있죠. 그 가운데 틈이 있어요. 다 이게 비슷하게 폭스바겐도 유럽 차들이 뭐라고 해야 되나, 프레임을 공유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없어요. 이렇게 열린 거고, 엠비언트라이트는 이쪽 이렇게 나오고, 저기도 이렇게 저쪽까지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렇게 나오고, 저거는 똑같이 다 나오는 것 같아, 시계는. 그치. 그리고 충전되어 있는 거 얼마나 남은지 나오는 거고, 9% 남았는데 47km 갈 수 있다. 9% 남았대요 지금 이거. 엠비언트 라이트도 이쁘고 다 이쁜데, 계기판 여기 이렇게 나오고, 이걸 R&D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거. 그다음에 요거는 켜지만 나오는 거고, 엠비언트라이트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컵홀더가 재밌는 게 이렇게 분리가 돼요. 이렇게 구분해서 넣을 수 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이 있긴 있는데 좀 쓰기는 애매한 공간, 뭐 턱이 없어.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 그럴 줄 알고 이렇게 깊숙이 넣어놨지. 충전이 되는 거고, 여기 컵홀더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C타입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의자를 여기 당겨야 돼. 전기차인데 수동이야. 여기로 이렇게 당기는 걸로 되어 있고, 팔걸이 올렸다가 내릴 수 있고, 디자인은 뭐 나쁘지 않아. 이런 게 찐이지. 오, 대박이다. 멋있다. 오, 이야, 이거 뭐야? 스포츠 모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야, 이거 멋진데? 메뉴를 보면은 여기 터치가 이렇게 돼 있어. 열선 시트 뭐 다 있고, 에어컨 버튼, 그리고 여기 아래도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처음에는 이거 헷갈릴 것 같아. 요거 뭐 통풍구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다. 멋진데? 멋져요. 그리고 요런 디자인이나 형태는 다 동일하게 가져가는 것 같고, 이렇게 불 켜지고 닫히고, 저기도 있고, 룸미러. 이게 되게 귀엽다. 전기차 괜찮네. 의자도 이쁘고, 그렇지 않아요? 너무 이쁜데? 야, 뭐 많다.
이게 세팅인가 보다. 이야, 뭐가 많이 있네. 찾았다. 야, 엠비언트는 다 막혀있네. 나 같은 사람은 올 줄 알고 막아놨나. <laughs> 뒷좌석 앉아볼게요. 야, 이거 뭐 전기차 괜찮네. 넓고 괜찮고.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스키스루 요거도 하나로 합쳐져 있어요. 이것도 방법인 것 같아. 오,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이런 식으로 C타입이랑 ID라고 딱 표시되어 있고 통풍구가 아래쪽에 나옵니다. 공간 넉넉하고, 네.
뭐 SUV니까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뭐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괜찮은데? 나는 이런 재질 괜찮다. 이거 알칸타라야? 뭐야? 세모야? 알칸타라? 되게 좋고 또 가죽이랑 섞여 있어. Good!